앞으로 비트코인 방송 말고 다른 방송 계획은 아직 없어요. 예. 당분간은 코인 방송만 할 것 같아요. 새로운 게임 대작 나오기 전까지는요. 뭔가 새로운 게임이 나와서 뭔가 대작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당분간은 게임 방송은 안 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다음에 하면 되니까. 이번이 끝이 아니잖아요. 뭐 게임 방송을 뭐 아예, 아예 안 할게요 뭐 이런 건 아니라서 또 기회가 있으면은 또 할 거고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사실 리니지 W에서 일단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줘가지고 좀 희한하게 영향력이 있긴 함 사또가. 그런데 아니 솔직하게 뭐 솔, 희한하게 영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영향력 덩어리였어요. 무슨 소리? 제가 어그로의 신이자 게임에 제가 들어가는 게임에서 안 흥한, 안 흥한 게임이 없는데, 근데 냉정하게 얘기해가지고 제가 있음으로써 솔직히 문주형이랑 저랑 이제 뭐 저기 도구형이랑 세 명이서 격수끼리의 선의의 경쟁을 또 보는 맛도 있었잖아요. 시청자분들이. 기사 얘가 더 세다, 쟤가 더 세다, 장비 맞추면 얘가 더 세다, 약 올리는 맛도 있고 선의의 경쟁을 보는 맛이 분명 더 있었거든요. 냉정하게 그건 맞잖아요. 팬들끼리도 서로 응원하게 되고 그런 그런 부분들도 분명 영향력이 있었던 거고, 서, 그리고 저희 처음에 똘사단 티키타카도 재밌게 했고 서, 처음에 서버 먹으려고도 재밌게 했고, 그러니까 뭔가 좀 뭐랄까 좀 장비 뽑고 뭐 뭐 할 수 있는 거 다 했지. 아 맞다 형들, 그 저는 일단 당분간은 일단 지금 돈도 없고 그래가지고 일단 당장에 그 강남은 안 갈 것 같고요. 당분간은 파주에 있을 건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 원래 성태형이 이사 갔잖아요. 그래서 성태형이 살던 집에 주리가 이사 온다네요, 부천에서. 성태형 원래 살던 집에 주리가 들어와서 주리가 산다는데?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주리가 오면은 주리랑 이제 랑찌랑 저랑 그래도 세 명 있으니까 나름 뭐 나쁘지 않죠. 뭐 같이 밥 먹고 같이 놀 사람들도 있고 하면은 재밌잖아요. 아, 네, 문주, 문주형 지금 미안한데 이제 강남 가려면은 나 돈이 없어. 이, 이천만 원 빌려줄 테니까 강남으로 오라고? 아, 적당히 하라고. 이천만 원 나도 있거든? 아, 문주형. 아, 문주형. 아, 미안한데 여기 돈 있잖아. 아, 지금 십칠만 육천. 아, 문주형 이억 사천사백 있어. 아, 이억 사천사백이라고 달러만. 적당히 하라고. 이억 사천 있으니까. 근데 문주형, 근데 미안한데 나는 강남을 언제 갈 거냐면은 일단 깔끔하게 오십억만 따고 갈게. 오십억 따가지고 삼십억짜리 집 사서 갈게. 어, 기다릴래? 월세 가기 싫어서 코인으로 오십억 번 다음에 집 사서 갈라니까 깔끔하게. 그게 맞잖아. 그러니까 오십억 사, 따가지고 빚 갚고 어, 나머지로 집 사가지고 깔끔하게 강남 가서 살라니까. 일단은 강남에 살게 되면은 제가 방송을 해야 돼서 넓은 집 살아야 되는데 그 넓은 집 살라 그러면 일단 돈이 비싸요. 저 좁은 집에서 방송을 못해서 무조건 집이 넓어야 되는데 강남은 존나 비싸가지고 월세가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야.
형 집키가 내 집이 하나도 없는데 논현동, 논현집 힐스테이트 나인원 카드키만 세 개다. 그게 뭔 말이야? 아, 집키만 세 개가 있다고. 아, 논현동 집이랑 힐스테이, 힐스테이트는 어디야? 나인원은 어디고? 어따 부자고마. 아, 근데 오늘 그 성태형 집 갔는데 와따 진짜 집 좋더라고요.
따라라라라. 굉장히 진짜 이 어렵습니다.
편집하는 거 귀찮아. 그냥 봐요. 한 번만 보고 치워.
어려워. 예, 여기는.
예, 집 뒤지게 좋더라고요, 여러분. 막 샤넬 가방에 막 에르메스 가방에 막 루이비통 가방에 막 신발에 막 해가지고 막 진짜 장난이 아니야. 집에다가 백화점을 차려놨더라고. 어따 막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성태형은 이제 부자는 아닌데 돈 벌면은 돈 버는 만큼 즐기면서 사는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상속을 받아가지고 이제 순식간에 이제 거의 뭐 재벌 가까이 되는 사람이 돼버렸죠. 개맛, 인생 개맞아 있는 사람이지.